아, 젠장. 게임 소리가 꺼져 있었잖아. 어? 뭐야? 아! 뭐야? 락온이 안 되는데? 뭐야 얘는? 미친 게임. 그런 것도 적으로 나와? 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어? 에? 안 되지. 이놈을 죽여버리겠다. 나니? 깜짝 놀랐네. 아니 근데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벽에 붙어서 가면은 안전할 거야. 아니, 적인가? 어! 오, 오, 사자다, 사자. 아! 하지만, 아, 어디 때려? 아! 점프 공격. 점프 공격. 아, 점프 공격 하라고. 뒤잡을 보여드리지. 아, 여기 바닥 꺼지는 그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오, 씨. 보스방인데? 허접 있겠지.
이때를 노렸어.
아이! 죽어, 이 허접의 나자크라. 아, 싫어요. 아, 여기까지만 할래.